안녕하세요. 강남주식쌤입니다. 예, 오늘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어, 제목이 좋은 실적에 모멘텀이 더해진다. 어, 한국투자증권에서 나왔고, 어, 중대형 이브이 전지 영업이익 흑자 전환. 아, 실적 이 분기 실적은 매출액 삼조 삼천삼백사십삼억 원, 아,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삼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이천구백오십이억, 백팔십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영업이익이 컨센서스 이천오백육십일억 원을 십오 점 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 부분별 매출액은 에너지, 중대형 플러스 소형 전지는 이조 칠천억, 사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 전자재료는 영 점 육조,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중대형 전지는 뭐 매출액 일조 오천억 추정되고, 전기차 전지는 유럽향 매출액 증가, 이에스에스는 미주향 매출액 늘었다. 하반기에도 이브이용 젠 파이브 전지 출하 시작과 기존 제품 판매 증가로 영업이익률 높아질 거다. 어, 전자재료 매출액 큐오큐 증가하고 주요 제품군 모두 증가. 하반기에도 반도체와 오엘이디 위주로 매출 늘 것이다. 어, 컨퍼런스 콜 주요 내용은 어, 차량용 반도체 부족하나 하반기 수급 개선될 것. 오이엠의 이브이 우선 생산 정책으로 미치는 영향 제한적이다. 젠 파이브 전지는 삼 분기부터 비엠더블유를 필두로 공급된다. 사 분기 내년 매출액 증가에 크게 기여할, 기여 클 것으로 보고 있다. 내년에도 어, 고객도 차별, 다변화된다. 늦지 않게 미국 진출 추진 계획이고 구체화되면 공개할 것이다. 소형 이브이 전지는 리비안 외에도 신규 프로젝트 준비 중이다. 어, 내년부터 공급량 크게 늘 것이다. 신규 거점 진출은 향후 결정된다. 어, 원형 대형 폼 팩터는 주요 고객사 요구에 맞게 개발 중이다. 증설계획 공개가 기다려진다. 하반기 미국을 포함한 회사, 회사의 중장기 증설계획 관련 내용 공개 전망. 특히 미국은 리비안, 스텔란티스 등과 협력 가능성 높다. 삼 분기 추정 영업이익은 삼천육백육십일억 원으로 컨센서스 상회할 전망이다. 이브이 전지 이익이 양호한 실적 이끌 것이다.
매수 추천 목표 주가 구십오만 원, 아, 전지 에비, 에비타, 이브이 EBITDA multiple 삼십일 점 육 배를 적용해서, 어, 목표가가 구십오만 원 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투자자별, 어, 매매 동향을 보면 개인이 이천칠백오십구억 매도, 어, 외국인이 사백육십일억 매수, 기관이 이천이백삼십육억 매수했습니다. 어, 업종별로는, 어, 외국인이 전기전자 천칠백오십일억 매도, 그리고 다른 업종들은 소폭씩, 어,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전기전자 칠백이십육억 매수, 개인들도 구백육십칠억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음, 소폭씩 순매수를 했습니다. 적게는 한 이만 주에서 많게는 사십만 주. 어, 기관들은 뭐 골고루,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반에, 어, 지수가 지금 많이 밀린 이유는 외국인들이, 에, 한 두 시 반 정도까지 외국인 매수가 한 천삼백육십육억, 어, 매수를 보이고 있었는데, 에, 불과 한, 뭐 한 시간 정도 남겨놓고 이 천억 가까이, 천억 가까이 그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어, 지수를, 어, 다시 끌어내렸습니다. 이 외국인들 매도한 거 대부분이 천억이, 에, 비차익 프로그램 매도에서 대부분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두 시 조금 넘으면서부터, 어, 기관 중에서 연기금, 예, 가는 녹색선이 연기금의 매도 물량에 의해서, 어, 지수가 전체적으로 좀, 어, 플러스 폭이 많이 줄어들었고, 어, 두 시까지만 해도 연기금 매수가 구백구억, 그리고, 어, 두 시 한 오십 분쯤 백이십칠억, 한 팔백억 정도를, 어, 한 시간에 걸쳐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뭐 최근에 물량 나오는 것의 대부분이 비차익 프로그램 매도가 대부분인데, 이 프로그램 매도 어, 보면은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외국인 매도가 이백만 주인데 프로그램 매도가 한 오십만 주 가까이 매도가 나왔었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육십팔만 주 매수 중에, 매도 중에서 한 사십만 주가량 외국인 매도가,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매도에 의해서 장이 전체적으로 플러스가 많이 줄어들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종합 차트를 보면 박스권 상향 돌파 이후에 칠월, 유월 말 칠월 초 최고가 갱신 이후에 꾸준하게 지금 계단식 하향 형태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뚫었던 박스권 상단은 아직 그 뚫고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지금 지지받는 그런 양상이고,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어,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어, 그래서 현재 상태는 이십 일 이동평균을 맞고 떨어지는 그런 양상 밑에서, 아, 그리고 지지선과 이십일선 그 사이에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어서, 아, 장은 뭐 그렇게 크게 뭐 하락하지도 크게 오르지도 않는 그런, 어, 답답한 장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선물 외국인들 전일에 선물을 선물을 많이 매도를 했었는데, 그 많이 매도했던 그 선물 매도를 어, 어제 팔천오백 계약, 팔천오백 계약 선물 매도를 오늘 칠천구백 개 거의 다, 아, 다시 또 매수로 어, 돌려놓는 그런 모양을 보여서 시장은 뭐 그렇게 크게 하락할 건 없다. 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 기준, 음, 미국 시장 그 에프오엠씨 회의가 아, 오늘 저녁, 내일 저녁이니까, 아, 우리 시장으로는 목요일 날 새벽에 에, 그 결과가 어, 윤곽이 좀 나오면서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치겠지만은 큰 뭐 내용 변화는 없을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아, 그래서 시장은 일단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의한 그, 그 눌림 그 영향으로 어, 지수는 뭐 아직 못 가고 있지만은, 어, 삼성전자가 조금만 반등을 해도 시장은 일단 여기서 돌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지 않나 생각되고, 어, 그리고 지금 체크해야 될 게 원달러 환율, 현재 지금 천백오십 원, 한 오 원 가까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원달러 환율과 외국인의 그 선물 매도 매수, 어, 계약건, 이것을 체크하면서, 어, 시장에 좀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상태에서는 칠월 이십이일 만 팔천 계약 다시 전부 다 사들여, 사들인 이후에, 에, 어제 팔천오백 계약 매도, 오늘 칠천구백 계약 매수. 아, 전체적으로는 일단 어, 다소 어, 상방 쪽으로, 어, 조금씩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반등에 대비하는, 아, 조정시 저점 매수에 의해서 반등에 대비하는 그런 전략을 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시장은 크게 뭐 하락할 건 없으니까요. 너무, 어, 조바심을 갖고 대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